수많은 전생 중에서 나쁜 마음을 먹고 남에게 피해를 준 것을 전생업장이라고 합니다. 전생에 살면서 가졌던 마음을 이번 삶에 그대로 가지고 태어나듯 죄를 지었던 마음도 그대로 가지고 태어납니다. 가지고 태어난 에고 중에서 업장 카르마와 나의 전생이 가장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한 전생은 직전의 전생 말고도 전전생, 그 이전의 전생 등 모두 포함한 윤회를 의미합니다. 무의식에 담긴 전생 업장 또한 내면 아이처럼 마음으로 리딩이 가능합니다. 전생 업장의 마음을 리딩해보면 보통 자책의 마음으로 읽혀집니다. 자책이란 무엇일까요? 내가 스스로를 미워하거나 싫어하거나 거부하는 마음입니다. 그런데 이 자책이 작은 감정이 아니라 강한 화와 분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 자책의 에고가 발현되게 되면 거부하기 어렵고 끌려다닐 정도로 에너지가 매우 큽니다. 상담했던 예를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느 분께서 인생에 되는 일이 없고 죽고 싶다라며 상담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마음을 리딩해 보았습니다. 나는 내가 정말 싫다. 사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내 인생은 여기가 끝이고 더 이상 살아야 할 가치가 없다. 차라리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이 세상에서 사라졌으면 좋겠다. 라는 무의식에 자책하는 에고가 읽혀졌습니다. 이렇게 자책하는 마음의 에너지를 보면 무척 큽니다. 동시에 이 자책의 마음은 강한 화와 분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자책의 마음을 전생으로 리딩해보자 이분은 어느 나라의 장군이었는데 이 장군의 성격이 불같은 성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 그 어떤 누구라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처단하였으며 백성들을 보살피는 것이 아닌 재산과 식량을 갈취하였습니다. 그러자 그 마을의 많은 백성들이 가난에 시달려 죽기도 하였으며 날이 갈수록 이 장군을 원망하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가난과 궁핍에 고통을 겪던 백성들이 이 장군을 원망하는 강한 분노를 가진 채 죽어갔습니다. 그 강한 분노들과 한의 마음들이 과거에 장군이었던 이분의 영혼에게 담겨진 채 현생에 함께 태어난 것입니다. 이 당시 장군에게 분노를 가지고 있던 백성들의 마음은 나는 네가 정말 원망스럽다. 네가 사라졌으면 좋겠다. 차라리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너 같은 건 필요 없다. 라는 강한 분노와 한이 담겨있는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한이 많은 업장의 영들은 이분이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잘 풀리지 않게 가로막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런 전생업장 영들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나는 네가 잘 되는 것이 싫다. 꼴 보기 싫다. 망해버렸으면 좋겠다. 나처럼 너도 끝까지 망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자책으로 읽어보며 나는 내가 잘 되는 것이 싫다. 나는 못났다. 내가 하는 일이 원래 그렇다. 나는 망해도 싸다. 나는 열심히 해봤자 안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강한 분노의 자책으로 표현되면서 이분은 어떤 일이 잘 안 될 때마다 자기 자신을 향한 강한 자책의 분노를 품게 되었습니다. 즉, 단순히 나는 왜 이렇게 잘 안 되지? 뭐가 문제지? 답답하다 가 아니라 이렇게 강한 분노로 조절이 안 될 정도로 발현이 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전생 업장이 분노로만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울증으로 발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분의 경우에는 우울증의 마음이 말하는 것을 들어보면 나는 못해. 이것이 한계야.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 나는 이걸로 끝이야. 라며 강한 우울증의 에고가 있습니다. 이것을 전생으로 보면 이 사람 때문에 크게 피해를 보거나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지만 위의 장군 사연과는 다르게 이 사람이 무섭기에 화는 낼 수가 없고 우울하고 무기력한 상태로 이 사람을 원망하는 한을 품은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분은 태어나면서부터 우울증과 무기력을 가지고 태어난 것입니다.
이렇게 나의 과거 삶이었던 전생도 있지만 업장으로 존재하는 에고도 이렇게 무의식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생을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전생 살풀이를 하고 굿을 한다고 해서 모든 게 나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마음으로 찾아내야 하고 그 마음들에게 나의 잘못을 빌고 반성해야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생업장들이 쉽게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한이 많아서 이번 생까지 따라온 것인데 몇 번 빌어서 풀릴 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욕심이겠죠. 그래서 제가 마음을 정화할 때 모두 따뜻하게 녹여서 정화하라는 것이 이런 이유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 한을 풀어주려면 그 한을 품었던 마음들을 녹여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의 업장을 녹이려면 따뜻해야 하고 더 나아가 뜨거워야 합니다. 이 의미는 내 무의식들이 에고들에게 진심을 담아 사랑하고 아껴주고 공감해주는 마음으로 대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 진심을 보고 나의 업장들이 판단을 하는 것이죠. 내 무의식에 있는 업장들은 내 안에 함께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진심인지 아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진심으로 나를 따뜻하게 대하는지, 자신이 힘드니까 빨리 낫고 싶어서 그러는지, 또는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냥 머리로만 따라하는 것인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중요한 것이며 진심과 정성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저는 모든 사람들의 무의식을 정화하고 전도할 때 진심으로 합니다. 저는 영들을 볼 수 있고 잘 알기에 서로 교감도 하고 더 잘 느낍니다. 그래서 영들이 저를 그렇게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전생 업장들의 마음들도 녹여서 정화해주고 전도해주는 것이 바로 영적인 힘입니다. 즉 따뜻하고 평온하고 고요한 진심의 마음으로 강하게 정화하고 전도할 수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든 제대로 정화가 되면 반드시 현실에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전생 업장이 정화가 되는 만큼 나의 마음도 평온해지며 삶의 변화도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자신의 업장을 정화하고 싶다면 자책의 마음들을 따뜻하게 수용해주고 녹여주어야 합니다. 단순하게 내가 죄가 많다, 내가 죄인이다, 반성한다 라고 해서는 절대 정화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책하는 마음이 더 커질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니 무조건적으로 어떤 생각이나 판단을 하지 마시고 따뜻하게 공감해주면 됩니다. 진심과 정성의 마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생 업장도 내 마음이라는 관점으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생영이든 밖에서 들어온 빙의영이든 모두 마음으로 발현되기에 그렇습니다. 예민한 분들 중에서는 이런 마음들을 영적으로 보거나 꿈으로 꾸는 분들도 계십니다. 또는 정화 중에 자신의 전생을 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의 전생까지 이해하면 도움이 되겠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자신을 보는 것은 어렵죠. 하지만 마음으로 보는 것은 모두 가능합니다. 그러니 감정과 마음으로 느껴보려고 해야 합니다. 그리고 너무 영적으로 가게 되면 오히려 혼란이 올 수 있고 헷갈릴 수 있으며 무엇보다 안전을 위해 그렇습니다. 위의 내용처럼 나는 내가 싫고 나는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 라는 것이 업장영의 말이지만 이것을 나는 내가 싫다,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 라는 자책하는 마음이 나에게 있구나 라는 마음의 관점으로 보는 것을 연습하셔야 합니다. 전생 업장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 다른 내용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내용도 제가 지금까지 경험하고 체험해서 직접 밝혀낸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이 원리로 정화와 전도를 해서 많은 분들에게 변화를 주고 있는 증명된 이론입니다. 힐러 수행자분들도 이런 영적인 현상이 마음으로 적용되는 원리를 잘 이해하시길 바라며 한 번에 이해가 안 되면 여러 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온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